예, 오늘 부활절 함께 은혜 받을 말씀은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입니다. 신약 요한복음 십구 장, 이십 장 십구 절부터 이십구 절. 예, 신약 백팔십사 쪽입니다. 제가 말씀 봉독하겠습니다. 이날 곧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제자들이 유대인들을 두려워하여 모인 곳에 문들을 닫았더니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이 말씀을 하시고 손과 옆구리를 보이시니 제자들이 주를 보고 기뻐하더라. 예수께서 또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아버지께서 나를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너희가 누구의 죄든지 사하면 사하여질 것이요 누구의 죄든지 그대로 두면 그대로 있으리라 하시니라. 열두 제자 중에 하나로서 디두모라 불리는 도마는 예수께서 오셨을 때에 함께 있지 아니한지라. 다른 제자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주를 보았노라 하니 도마가 이르되 내가 그의 손에 못자국을 보며 내 손가락을 그 못자국에 넣으며 내 손을 그 옆구리에 넣어보지 않고는 믿지 아니하겠노라 하니라. 여드레를 지나서 제자들이 다시 집안에 있을 때에 도마도 함께 있고 문들이 닫혔는데 예수께서 오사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고 도마에게 이르시되 네 손가락을 이리 내밀어 내 손을 보고 네 손을 내밀어 내 옆구리에 넣어보라. 그리하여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 도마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시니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못하고 믿는 자들은 복되도다 하시니라. 아멘. 예, 오늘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이하의 말씀 중심으로 우리 부활절 말씀의 은혜를 같이 나누겠습니다. 예, 오늘은 기독교의 가장 큰 절기인 부활절입니다. 예, 부활의 예, 기쁨과 영광이 우리 모두에게, 함께 예배드리는 모두에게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 예, 사망 권세 이기시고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의 은혜와 평강과 능력이 오늘 예배하는 우리 모두에게 임하기를 다시 한번 축복합니다.
예, 많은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고 또 신앙생활을 유지하기 어려운 시대에 또 꽁꽁 얼어붙은 그런 땅을 뚫고 생명의 기지개를 펴고 일어나는 봄꽃처럼 우리에게도 부활신앙이 그 어느 때보다도 필요하다 하겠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로 우리의, 우리의 죄와 사망의 결박을 깨뜨리시고 열어놓으신 이 생명의 부활로 나아가 참된 부활신앙으로 승리의 삶 가꾸시는 교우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 옆 사람하고 인사 이렇게 나누겠습니다. 예수님 부활하셨습니다. 이렇게 인사하겠습니다. 예, 우리 예수님이 부활하셨습니다. 예, 부활장으로 알려진 예, 고린도전서 십오 장, 우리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사랑장이라 이야기하고 히브리서 십일 장을 믿음장이라 이야기하고 또 그런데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일명 부활장으로 이야기합니다. 근데 십오 장을 보면요, 부활에 대한 자세한 내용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삼 절 십사 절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만일 죽은 자의 부활이 없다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지 못할 것이니라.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라고 했습니다. 우리 예수님 부활하심이 없다면 우리의 믿음과 신앙, 우리가 행하는 모든 일들이 다 헛되고 아무것도 아니라는 겁니다. 이어지는 십구 절부터 이십일 절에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더욱 불쌍한 자이더라. 자이리라. 그러나 이제 그리스도께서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사 잠자는 자들의 첫 열매가 되셨도다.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으니 죽은 자의 부활도 한 사람으로 말미암는도다라고 말씀했습니다. 여러분, 예수님이 이 부활의 첫 열매가 되셔서 우리도 예수님 믿는 자마다 예수님처럼 부활하게 되신다는 그런 약속의 분명한 말씀입니다. 만약 우리가 부활이 없고 우리의 삶이 이 땅에서 삶이 전부라면 우리보다 불쌍한 사람이 없다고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를 통해서 밝혔습니다. 한 사람의 사망이, 죄가 사망이 한 사람으로 말미암았다고 말씀합니다. 아담이 하나님 말씀에 불순종함으로 이 땅에 죄가 임하였고 죄의 삯은 사망이요 모든 인생은 죄로 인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존재가 된 것이죠. 그런데 한 사람의 그런 죽음으로 말미암아 어, 많은 사람이 부활의 은총을 얻게 되었는데 바로 그 한 사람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예수님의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그 부활하신 주님으로 인해서 저와 여러분에게 부활의 기쁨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바울이처럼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과 그 역사적 확실성을 고린도전서 십오 장을 통해서 강조하는 것은 예수님의 부활이 없었다면 성도된 우리의, 우리 역시 부활의 소망을 가질 수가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은 결코 환상이나 또 지나, 예, 지어낸 이야기가 아니라 분명한 역사적 사실이라는 것을 그의 서신을 통해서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부활절 아침에 오늘 요한복음 이십 장 십구 절 이하의 말씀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바 은혜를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첫 번째로 주시는 은혜는 부활하신 주님을 믿음으로 온갖 두려움을 이겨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보면 십구 절을 보니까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날 저녁에 그 제자들이 어떤 모습을 하고 있었는가를 보여주는 내용입니다. 그들이 안식 후 첫날 저녁 때에 예수님 부활하셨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두려워해서 이제 그들이 마가다락방에 이렇게 모여서 여전히 두려워한 것입니다. 그들이 얼마나 두려웠는지 성경은 그들이 있는 모인 곳에 문을 닫았다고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막달라 마리아를 비롯하여 여인들이 전해준 예수 부활의 소식을 제자들은 믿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 예수님에게 일어난 이런 엄청난 고난과 핍박이 자신들에게 유대인들로 말미암아 일어날지도 모른다는 그런 막연한 두려움이 그들을 참으로 두렵게 하고 그래서 문을 닫고 이렇게 숨어 있었던 것이라고 볼 수 있어요. 그런 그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님이 찾아오셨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말씀하죠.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여러분, 오늘 이 부활의 첫날, 부활절 날에 오늘 우리 주 부활하신 예수님이신 그 평강의 복이 우리 모두에게 충만하기를 기원합니다. 여러분, 이 평강은 평화, 또 에이렌의 샬롬, 또 화목 다양하게 번역할 수가 있는데 이 평강이 우리 기독교 신앙에서 얼마나 소중한 것인지 모릅니다. 지금 우리나라에 정말로 필요한 것이 이 평강의 복입니다. 평안의 복, 또 화목의 복, 이것이 우리 모두에게 필요하지 않습니까? 탄핵 정국으로 인해서 온 나라가 이렇게 가슴 아파하는 그런 모습들, 우리 국민들의 끼어진 마음의 치유를 위한 하나님의 평강이 필요합니다. 산불 피해로 가족을 잃고 재산을 잃고 아픔 당한 그런 이웃들, 그들에게도 꼭 필요한 것이 우리 하나님의 평안, 하나님의 평강의 복인 줄 믿습니다. 우리 젊은이들 어떻습니까? 참으로 직장으로 또 젊은이들이 비전을 잃고 그렇게 살아가고 있는데 우리 젊은이들에게도 그런 평강의 복이 필요하지 않습니까? 우리 주변에 여러 가지 어려움의 문제 앞에서 두려워하고 힘들어하는 이들에게도 꼭 필요한 것이 바로 우리 주님께서 부활하신 주님께서 빌어주신 바 이 평강의 은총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어, 그런데 이 제자들이 이렇게 부활하신 주님이 찾아오셔서 평강의 복을 빌어주시기 전에 계속해서 두려워하지 않았습니까? 이 제자들이 두려워했던 이유가 무엇 때문이었을까요? 다른 것이 아니라 그것은 주님의 부재, 즉 자신들과 늘 동고동락하던 주님께서 그들의 곁에 없다고 그렇게 여겼기 때문 아닙니까? 여러분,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불안과 염려 속에서 살아가는 그런 이유는 주님이 지금 나와 함께 하신다는 그런 믿음의 부족 때문이라 하겠습니다. 성경은 예수님을 이렇게 말씀합니다. 하늘과 땅에 있는 모든 권세를 가지신 분이라고 그렇게 말씀합니다. 다시 말해 전능하신 주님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거죠. 따라서 그 주님과 함께하는 성도를 이길 권세는 이 세상에 아무것도 없는 겁니다. 예수께서 십자가로 죄와 사망의 권세를 완전히 깨뜨리시고 승리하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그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 곁에 있음에도 불구하고 우리와 함께 하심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우리가 깨닫지 못하고 믿지 못할 때 우리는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다는 것을 깨닫고 믿지 못하여 여전히 두려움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죠. 전능하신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이 엄청난 사실을 알고 또 믿는 사람들은 세상에 대해서 어떤 두려움도 능히 극복할 수가 있는데, 많은 사람들이 심지어 믿음의 성도들조차도 이 사실을 알지 못하거나 믿지 못하기 때문에 여전히 평안을 누리지 못하고 두려움 가운데 살아가는 것 아닙니까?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오늘 우리가 믿는 예수님은 전능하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분은 십자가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와 허물을 사하셨으며 이미 마귀의 사망 권세를 완전하게 깨뜨려 주신 줄 믿습니다. 그러니 저와 여러분에게 두려울 것이 무엇입니까? 그 무엇도, 그 무엇도, 무엇도 우리를 해하거나 우리에게 어떠, 어찌할 수가 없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근데요, 더 놀랍고도 감사한 것은 십자가로 승리하신 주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너희와 세상 끝날까지 내가 함께 하겠다고 우리 주님께서 약속하셨다는 것을 여러분 우리 말씀을 통해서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은 임마누엘, 임마누엘, 즉 우리와 함께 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오신 분이 바로 예수님이십니다. 그리고 공생애를 마치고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부활하신 후에도 제자들과 또 예수 믿는 사람들과 함께 하시며 앞으로 우리와 또 함께 하시고 우리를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동행하시며 주님 보좌에 함께 하실 수 있도록 다시 오실 것을 그렇게 약속하신 분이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여러분, 이런 부활하신 주님에 대한 믿음과 소망을 가지고 두려움과 또 역경을 이기고 승리의 삶 가꾸시는 교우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부활은 예수님이 사망 권세 이기신 승리의 날입니다. 우리도 예수님의 평강과 능력을 힘입어 이 세상을 믿음으로 승리하는 그런 삶을 가꾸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신 바 두 번째 은혜는 무엇입니까? 우리로 부활의 증인되어 예수님을 전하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부활의 기쁨과 감격을 누리는 것이 무엇일까요? 그건 우리만 아, 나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고 부활하셨으니 감사합니다. 주님 영광 받으소서, 그것으로 끝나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십일 절을 보면 하나님 아버지께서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예수님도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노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내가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 아버지가 나를 이 땅에 보내신 것처럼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러분, 예수님이 제자들을 세상에 보내시는 이유는 무엇일까요? 그들이 해야 할 일이 있기 때문입니다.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나도 너희를 보내노라 라는 이 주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사명을 감당하라는 또 다른 말씀이라 하겠습니다. 여러분, 교회는 사람들의 필요에 의해서 임의로 세운 것이 아니라 주님이 자신의 일을 위해서 세우신 특별한 공동체임을 우리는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은 자신이 행하신 일을 세상에 널리 알리고 고통과 슬픔, 절망 중에 있는 이들을 자유케 하시려고 이 땅에 주님의 몸인 교회를 세우신 것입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교회는 언제나 예수님의 입이 되어 그분이 하시려는 말을 세상에 전하고 그분의 발이 되어 그분이 가시려는 곳으로 가야 되며 또 그분의 손이 되어 주님이 기뻐하신 일을 우리가 행하여야 하는 것입니다. 교회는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과 주의 명령을 수행하되 늘 최선을 다해야 합니다. 하나님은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셔서 인류 구원 계획을 조금도 어그러짐이 없이 완전하게 그렇게 성취하셨습니다. 마찬가지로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세상에 보내셔서 동서남북으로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 찾아 주님께로 돌아오게 하라고 우리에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가 구원받았으니 너희도 세상으로 나아가 하나님 알지 못하는 영혼들에게 주의 생명의 복음을 전하고 예수님이 그리스도요 구세주라는 것을 천하 만방에게 전하라고 우리를 세상으로 보내신다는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교회는 주님의 명령을 수행하는 몸으로서 그분이 없다면 교회의 기능은 마비되고 맙니다. 여러분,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의탁하지 않는다면 교회의 방향과 목표는 그릇될 수밖에 없어요. 우리는 항상 예수님이, 예수님의 시선을 따라 가야 하는 것이 교회 공동체의 그런 모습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 절에 보니까 믿음의 주요 온전하게 하신, 하신 인 예수를 바라보자 그는 그 앞에 있는 기쁨을 위하여 십자가를 참으사 부끄러움을 개의치 아니하시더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느니라고 말씀하였습니다. 여러분, 교회의 권세와 능력과 가치와 비전은 오직 예수님으로부터 임하기 때문에 더욱 예수님을 바라보고 그 주님을 우리는 의지해야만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런데 작금의 한국교회에 가장 큰 위기가 있다면 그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예수님이 점점 소외되고 인간의 경험이나 제도와 조직이 그 자리를 대신하기 때문에 교회는 영향력을 잃어버리고 주님의 권세와 능력을 세상에 드러내지 못하는 그런 안타까운 일들을 우리는 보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다시 한번 기억해야 될 것은 우리 부활의 증인되어 예수님을 전하는 그런 사명을 받은 자라는 것을 분명히 잊지 마시고 그 사명자의 길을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부활하신 주님을 더욱 의지하여 우리에게 맡겨주신 바 사명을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우리 택함받은 교회와 성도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특별히 부활하신 예수님, 여러분 우리의 주님 되심을 천하 만민에게 증거하는 증인된 삶을 가꾸시는 교회 여러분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바 또 마지막 그런 은혜는 무엇입니까? 사명 감당과 승리의 삶을 위해서 우리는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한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이십이 절을 보시면요, 이렇게 말씀합니다. 이 말씀하시고 그들을 향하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합니다. 오늘 부활하신 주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바 성령의 권능을 힘입으시기를 바랍니다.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보니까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습니다. 그리고 그 코에 생기를 불어넣어 주셨는데 오늘 본문에 보니까 예수님께서 제자들을 향해서 또 오늘 믿음 안에 있는 저와 여러분을 향해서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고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것은 성도에게 있어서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서 성령이 얼마나 중요한 분이신가를 일깨워주는 그런 말씀인 겁니다. 흙으로 빚어진 몸에 하나님의 생기가 들어가자 곧 그가 생명이 되었던 것처럼 에스겔이 환상 중에 본 골짜기의 마른 뼈가 생기가 들어가자 그 뼈들이 움직이고 살아 움직였던 것처럼 또 성도 개개인에게 있어 성령은 바로 이 생기, 하나님의 힘, 하나님의 그런 능력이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님께서 승천하시기 전에 제자들에게 성령의 충만을 받기까지 예루살렘을 떠나지 말고 성령이 임하실 때까지 그곳에서 기도하며 주님 성령의 권능을 힘입고 주의 백성답게 살 것을 그렇게 당부하셨던 겁니다.
여러분, 누구든지 신앙과 삶에서 승리하기를 원한다면 반드시 하나님의 영이며 보혜사신 성령님과 함께 될 줄로 믿습니다. 주님은 성령의 역할에 대해서 우리에게 성경을 통해서 자세하게 알려주셨습니다. 성령은 예수님 이외에 또 다른 보혜사로 우리에게 오신 분으로서 우리를 돕는 자 헬퍼요, 또 우리를 위로하는 위로자요, 또 우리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이어주는 중재자와 같은 역할을 하십니다. 또 주님이 하신 모든 말씀들을 생각나게 하시는 분이 바로 성령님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을 바르게 이해하고 깨닫기 위해서는 반드시 성령의 도우심을 힘입지 아니하고 이 말씀의 참 의미를 이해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 성령님은 우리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게 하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각종 은사 능력을 우리에게 주시는 분이 성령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므로 성령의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그 안에 새 생명이 있으면 물론이요, 언제든지 하나님의 뜻을 따라 그렇게 나아갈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주님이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거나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기 원한다면 반드시 성령의 인도하심을 우리는 따라가야 합니다. 성령의 인도함을 받아야 말씀의 의미를 바르게 알고 또 진리 가운데 행할 수 있으며 능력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성령의 충만을 사모하며 성령의 임재를 위해서 기도하기를 힘쓰셔야 합니다. 구하는 자에게 성령을 주신다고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을 통해서 분명히 말씀하셨기에 우리는 그 약속의 말씀을 힘입어 사모하고 구하고 성령의 충만함을 기대하며 나아가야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도 약속하신 성령을 보내실 것을 사모하며 간절히 기도했을 때 오순절에 성령님이 임하셨고 그들은 권능을 받아 땅끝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갈 수가 있었던 겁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고 말씀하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들에게 오셔서 하신 여러 가지 그런 일들을 같이 살펴보았습니다. 제자에게 평강을 불어넣어 주시고 또 사명 주시고 또 그 그리스도의 살, 자녀로서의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충만함을 힘있기를 주께서 이 부활하신 날 제자들에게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이천이십오 년 부활절에 오늘 주신 말씀을 우리가 마음에 새기고 오늘 성령 충만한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증인된 삶을 이루어가야 될 줄로 믿습니다. 이제 말씀의 교훈을 맺습니다. 여러분, 나의 모든 죄와 허물을 담당하시려고 예수께서 십자가에 달려 죽으셨다가 약속대로 삼 일 만에 다시 살아나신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을 여러분은 믿으십니까?
예, 물론 어, 대부분 믿으시겠지만 그것이 아직 믿어지지 않는 분도 분명히 계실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이제 이십사 절 이하에 보니까 도마라는 인물이 나옵니다. 디두모라고도 하고요, 도마라는 그런 인물이 나오는데 그는 예수님의 제자였어요. 그런데 부활하신 주님이 첫 번째 찾아왔을 때 그는 자리에, 그 자리에 없었습니다. 그는 다른 제자들이 이제 도마에게 말해주죠. 도마야, 너 없을 때 우리 예수님, 부활하신 예수님 오셨었고 또 부활하신 주님을 우리가 만났다, 이런 말을 이제 그 도마에게 전해줍니다. 근데 도마는 그 제자들의 말을 받아들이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그는 이렇게 말합니다. 나는 예수님의 손에 못자국과 옆구리에 창자국에 손을 넣어보기 보지 않고서는 믿지 못하겠노라고 말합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눈으로 봐야지 믿는 사람이 많이 있다는 것 아닙니까? 이것은 도마가 부활하신 주님을 누구보다도 만나고자 하는 간절한 바람이 그에게, 그의 마음속 한편에 있었던 것입니다. 일주일이 지나서 그런 도마에게 예수님이 또 다시 찾아오셨어요. 그리고 도마에게 못자국과 창자국에 손을 넣어보라고 말씀하시면서 도마에게 한 가지 당부의 말씀이십니다. 그 말씀이 무엇이었냐면 믿음 없는 자가 되지 말고 믿는 자가 되라고 그렇게 주께서 말씀하셨습니다. 도마는 부활하신 주님을 만났고 주님을 향해서 분명한 믿음의 고백을 이렇게 드렸습니다. 나의 주님이시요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 우리 중에 예수님을 보신 분이 아무도 없을 겁니다. 예수님의 손의 못자국과 옆구리의 창자국을 만져본 사람은 더더욱 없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이 나를 위해서 십자가 달려 죽으셨다가 살아나신 것, 즉 부활을 우리는 믿습니다. 주님은 보지 못하고 믿는 자는 복되도다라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우리는 보지도 않았지만 예수님의 부활하심을 믿고 예수님이 나의 주님 하나님 되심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합니다. 우리는 아무도 예수님의 부활을 보지는 못하였지만 주님의 부활을 믿는 저와 여러분이 복 있는 자라고 주님께서 말씀하였습니다. 도마를 찾아오신 이 주님의 은혜가 예수님의 부활이 믿어지지 않는 여러분들에게도 임하셔서 여러분들도 도마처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라는 믿음의 고백을 드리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제자들은 부활의 주님 만나기 전까지만 해도 두려움에서 벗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그들에게는 아무런 소망이 없었습니다. 오직 슬픔과 두려움으로 가득할 뿐입니다. 그러나 그들이 부활의 주님을 만났을 때 기쁨이 그들의 마음을 지배하였고 주님의 주신 평강이 그들의 심령에서 넘쳐 흘렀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부활의 주님 만나면 우리 인생이 완전히 달라지게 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오늘 우리에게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부활하신 주님을 나의 주님으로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분을 만나는 것입니다. 부활의 주님은 당신을 간절히 찾고 사모하는 이들에게 임하십니다. 그리고 그들 마음속에 찾아오시고 그들과 함께 하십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예배드리는 교회 여러분에게 모두 임하여서 참으로 기쁨과 평강으로 충만한, 충만하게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어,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부활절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부활하신 주님이 제자에게 찾아오셔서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것을 채워주셨습니다. 주님 떠나가고 나서 또 두려웠고 참으로 무서웠고 슬픔이 가득했는데 그들에게 가장 필요한 그런 평강을 우리 주님께서 아시고 그 은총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 인생에 가장 필요한 것이 무엇인지를 아시는 하나님께서 오늘, 오늘도 우리에게 임하셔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힘들고 어려운 이들에게 위로하시며 용기 없는 이들에게 용기 주시며 또 낙심한 이들에게 소망을 주시는 분이 우리 주님인 줄로 믿습니다. 아버지, 힘들고 지친 영혼들을 회복시켜 주시고 그 제자들에게 한 가지 부탁, 당부, 사명의 말씀을 주셨습니다. 너희를 세상에 보내노라. 하나님, 우리가 구원받은 거, 예수님 믿고 하나님의 자녀된 거, 이것이 얼마나 귀하고 고맙고 감사한 일인지요. 그런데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는 그 구원의 감격에 멈춰서서 우리만 즐거워하고 기뻐할 것이 아니라 이제 세상을 향해서 아버지 시선을 향하고 세상을 향해서 나아갈 것을 말씀하였습니다. 그리고 세상 향해서 나아가서 승리하는 삶을 살기 위해서 성령의 임재와 충만함을 힘입을 것을 부활하신 주님께서 당부하셨습니다. 하나님, 오늘 이 부활의 우리 주님 부활하신 이 아침에 주의 성령을 우리에게 부어 주옵소서. 우리로 성령으로 충만하여 땅끝까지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것을 천하 만민에게 증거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증인된 삶을 살아가기에 부족함이 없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 도마처럼 의심 있는 이들도 주님께서 찾아오셔서 다시 믿음을 주시고 주님을 주님으로 고백하게 하신 것을 오늘도 나누었습니다. 주님, 믿음이 연약한 성도들에게 굳세고 담대한 믿음 주셔서 도마처럼 나의 주님, 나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인정하고 고백하며 믿음의 길을 굳굳이 걸어갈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